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오늘의 먹방은 보시는 바와 같이 계란 열네, 여섯, 여덟 알하고 그리고 볶음밥, 비빔밥입니다. 이 정도는 먹어줘야 먹방나라고 하죠. 자, 그러면 지금부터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도 많이 보시고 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먹방 할 때 참 잘 먹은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재밌게 즐겁게 먹어야 좋습니다. 그러면은 여러분도 함께 맛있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은 함께 먹겠습니다. 짜자자잔. 기본적으로 뭐든지 잘 먹어야 되나? 저의 식단은 단순합니다. 강만이 형 도전입니다. 도전 오십시오. 쯔양 누나 야채 못 먹죠? 저는 야채는 잘 먹습니다. 이렇게 싸서 음 저 먹둥의 신조는 잘 먹고 잘 싸자입니다. 여러분도 잘 먹고 잘 싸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. 음, 맛있다. 쩍쩍 비벼서. 음. 아, 아파. 여러분 입맛 없다고 하지 마십시오. 그런다. 입맛 없는 게 뭐예요? 먹갱이 누나 도전장을 냅니다. 충둥이 형, 강만이 형 도전장을 냅니다. 대한민국에서, 아니 전 세계에서 누가 제일 잘 먹는지 오십시오. 된장에다 찍어 먹어. 음, 음, 맛있어.
어차피 인생은 한 번뿐입니다. 잘 먹고 잘 살다가 가면 됩니다. 뭐 다이어트를 왜 합니까? 참나. 음, 맛있어. 음. 이렇게? 당겨줘 안 바꿔. 여러분 먹으면서 걱정하지 마십시오. 이거 먹으면 아, 몇 칼로리, 아, 살찌는 거 어떡해. 응? 그렇게 걱정하는 게 다 살로 갑니다. 먹을 땐 즐겁게. 응? 이것도 아까워. 음, 맛있어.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.
마리 누나, 소영이 누나 도전하시죠. 도전하겠습니다. 영자 누나 돈줄에 한번 초대해주세요. 이거 먹는 겁니까? 세상에. 백오십만 원, 이백만 원씩? 저 혼자 더 먹습니다. 음, 그거는 먹방러들의 모욕하는 겁니다. 짜자자자자자. 저희는 항시 맛있게 먹습니다. 배가 고픕니다. 아직까지 배 터지게 먹는 적이 없습니다. 저번, 아, 예전에 소, 소독, 독주장 식당도 갔습니다. 인천에 있는 진해하고 갔는데 저 혼자 간단하게 삼십만 원어치 먹었습니다. 별로 먹은 것도 없는데 저희 같은 사람은 무한리필집 가면 쫓겨납니다. <clears throat> 예전에 장승배기시장에 있는 무한리필집 갔는데 고기 두께가 이만합니다. 거짓말 안 하고 고기가 이만합니다. 두께가 이만하고 이만한 걸 덩어리째로 열한 개를 먹었습니다. <laughs> 이만, 이만 구천, 이만 구천 원인가? 얼마 안 냈고. 그랬더니 사장님이 다음부터 오지 마라고 그럽니다. <laughs> 그리고 얼마, 얼마, 얼마 줬나? 일 년 정도, 일 년 못 돼서 가봤는데 그 집이 사라졌습니다. <laughs> 음, 맛있어.
여러분 먹으면서 아이고 고민하지 마십시오. 음, 이거 몇 칼로리, 어, 몇 칼로리, 아, 먹을 땐 즐겁게 먹는 겁니다. 물론 억지로 먹어서는 안 되지만 그래서 배 찰 동안, 배 찰 동안은 먹어야죠. 즐겁게, 맛있게.